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인사드리는 말밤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약간 뽑기 컨텐츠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좀 소환권을 많이 모아놨거든요. 그럼 출발! 자, 그러면 일단 컨텐츠부터 시작할게요. 간다! 과연. 자, 일단 1반부터 간다! 오치텐자! 네! 간다! 원펀치! 오, SR. 좋았어. 아, 그래요. 뭐 미역도 나쁘지 않죠. 아, 나 진짜. 에라이. 미역 가고. 한 번 더! 오치텐자! 네! 아! <laughs> 아, 나 진짜. 오치텐자! 네! 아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자, 또 갑니다. 오치텐자! 네! 마지막 원펀치! 뚝배기! 오! 이 미역 키우라는 거야?
이거나 먹어라.
어쩔 수가 없네. 그래서 그냥 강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60개 과연 확률이 어떻게 될지. 소환! 간다! 오래 마치니 오치텐자! 네! 원펀치! 과연 반항하는 놈 반드시 없애는 게 우리의 규칙이지. 아머드 고릴라.
미안해요.
오, 아마도 고릴라는 처음 나와보네요. 오, 패시브. 덜 나쁜 놈이 나온 것 같네요. 자, 오레노 마치 오치텐자! 네! 원펀치! 뚝배기. 과연 뭐가 나올까요? 드디어! <laughs> 잠깐, 잠깐, 잠깐. 뭐야. 난, 아, 이거 잠깐만. 아, 잠깐만요. 볼까요? 오! 아토믹 사무라이. 와, 드디어 먹어보네. 와. 와, 아토믹. 자, 이 기세에 또 해가지고 한번 가볼까요? 간다! 아, 제발. 오레노 마치니 오치텐자! 네! 뭐야, 이번엔. 우리는 진정한 지구인이다. 뭐야, 이거. 오치텐자! 네! 원펀치! 뚝배기! 아, SR이네. 누굴까요? 좀 좋은 애 갑시다. 아, 참. <laughs> 아니, 몰빵이에요? 왜 이래? 과연 뭐가 나올까요? 어찌됐든 나도 A급 히어로인데. 아, 이거, 아, 잠깐만. 아.
무기감이 왔다.
이 뭔 개소리야!
아, 모스키토. 근데 어차피 지너스가 있어서 잘 안 쓰거든요, 사실. 그래도 같이 호환하면 나쁘진 않더라고요. 아, 제가 에휴, 또 질러보겠습니다. 간다! 질러! 야, 이 진짜 컨텐츠를 위해서 미쳤죠, 지금? 오! 아, 맞아요. 여러분, 이렇게 누적 충전을 하면은 요런 식으로 이게 수령을 할 수 있어요. 여러분, 저 생각보다 그래도 지금 11만 4,800원 밖에 안 했습니다. 근데 지금 SSR이 제가 두 개가 나왔어요. 우와! 아싸. 아, 이거 드디어 제가 20번을 뽑아가지고 이걸 드디어 받을 수 있게 됐어요. 자, 오, 택. 오! 아, 비나이다. 잠깐, 누가 제일 낫죠? 여기서? 지저왕 간다. 갑니다, 지저왕. 빵! 오, 이 지저왕이 상대해주마. 뭐라고 하는 거야? 지저인가 구독
이 뭔 개소리야!
뭐 이상한 소리네. <laughs> 뭐 이상한 소리 내네. 와, 지저왕. 저는 여기서 오늘 컨텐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 띠링띠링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친구들 다음에도 원펀맨 최강의 남자 같이 해봅시다. 안녕.